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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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
네.
여기 어디예요?
Subscribe.
<laughs>
안녕하세요, 에디입니다. 오늘은 미니메트로를 해볼 거예요.
네. 자, 이게 어떤 게임인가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게, 여기 폐쇄되지 않게 많이 하는 거예요.
무슨 나라예요?
멜버른이요.
멜버른은 지금 요렇게 생겼군요.
네, 지금 이렇게 할 거예요. 어때요? 이렇게 귀여운 처럼 생겼죠?
네.
거기다 이렇게.
와, 지하철 하는 게임이죠?
네.
이게 지하철 하는 게임인지 친구들은 모르니까 설명을 해줘야 돼요.
네, 폐쇄되지 않게 잘 해야 돼요. 그리고 멜버른 트램이라서 트램과 다리가 있어요.
오늘은 멜버른 하는 거예요?
네네네.
나라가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보여주실래요?
저는 아직도 오사카에 있는데요.
지금 오사카예요?
네.
자, 오사카 있고요.
쌍,
상트페테르부르크, 몬트리올, 서울도 있네요. 그리고 워싱턴 DC, 카이로, 이스탄불, 뭄바이, 오클랜드까지. 제일 처음에 쉬운 거부터 한번 보여줍시다.
베를린, 뉴욕, 파리, 런던.
그 다음에
멜버른은 이렇게 해가야 되고요. 어때요?
네, 지금은 노선이
세 개밖에 없어.
네, 세 개가 있네요.
네, 오사카에 가면 신칸센이 있더라 그러는데, 네, 거기다 한번,
오사카에 신칸센이 있어요? 네.
네,
여기 하나 생겼다.
됐어.
여기 하나 생기면 이렇게 연결을 하는군요.
네, 이렇게.
맞춰주고. 자, 지금은
지금 다 지금 종착역이 지금 다 지금 출발하고 있어요.
다 몰려서 가네.
이렇게 왔어요. 부르르릉. 이렇게 이번에 1, 2, 3단으로 가고 있어요.
네.
갈 때도 1, 2, 3, 2, 3.
덜커덩 덜커덩.
오,
그리고 기차가 오기 전에 빨리 만들어야 돼요.
네.
기차가 오기 전에. 기차가 왔을 때 만들면 바로 뒤로 가거든요.
아, 그렇군요.
여기다가 기차를 더 만들면 이렇게 가요.
네.
어때요?
네. 여기 하나 또 생겼다.
지금 터널로는 지금 색이 돼서 지금 지나갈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아빠가 이제 궁금한 게 지금 저 역에 모든 지하철을 다 연결을 했는데요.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다리도 3개씩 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저기 이렇게 지을 거예요.
이렇게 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전 새 노선이 하나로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저기 멀리 또 생겼어.
에이, 이 정도면 이렇게 하는 거지.
여기까지는 괜찮겠다. 저 위에 있는 이 숫자는 뭐예요?
네. 저기는 메트를 이용한 사람이에요.
네, 두 번째 주가 시작됐어요.
전차. 이미 존재하는 새 노선을 전차에 추가하세요.
네.
어떤 자산을 고르겠습니까? 노선 하나 더 보실까요?
네.
오케이.
아, 노선을 하나 더 추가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노란색 노선이 하나 생겼다. 그래서 노란색 노선을 하나 연결을 하는군요.
어때요?
네.
지금 다리가 다 되어가지고 노란색은 여기 지금 이렇게 가고 있어요.
아, 노란색은 지금 다리를 못 지어서 노란색은 다리, 네.
네. 지금 여기 보세요. 이거 진짜 우이신설 아닐까요?
아, 우이신설 같은 느낌이다. 색깔이.
네, 이거 우이신설.
네.
그러다가 이거 다 채우면 엄청난 복잡한 게 돼요.
네. 또 생겼어요.
이건 나랑 같이 가.
우와.
유후, yes, yes.
왜 못 갈까?
이렇게 하면,
아, 저 선이 이제 하나씩 이제 갈라지네.
네.
네.
보세요. 여긴 다 모였어요.
네. 순환선도 만들 수 있어요?
스노선? 이미 저기 여기다가 지어가지고 다리를 못 그었어요. 다리를 못 지어서
오이. <laughs> 무슨 색이 없는 거야?
우이신설이요.
아, 우이신설 차가 빠진 거였구나.
네.
네.
보세요. 어때요?
네. 저 밑에 생겼다.
같이 가! 야!
우와, 이게 진짜 멀리 가네. 좀 가까이 갈 수는 없어요?
어때요? 여기 지금 메트로 이용하는 사람이 점점 다 안으로 가고 있어요.
네. 끝에서만 가니까 엄청 멀리 돌아가는 것 같아요. 세 번째 줄.
선차. 이번엔 또 노선. 이번엔 1호선이 추가됐어요. 이렇게
아빠 궁금한 게 있어요. 왜 중간에서 안 가고 왜 꼭 끝에서 가요?
지금 저기다 표시 설치하려고 그래요.
지금 엄청, 엄청 몰리고 있어, 여기. 사람들이 엄청 몰리고 있어. 이쪽에도.
지금
이렇게 지하철이 많은데 왜 벌써 사람들이 이렇게 몰리죠?
A 여기가 지금 꽉 차다니까.
꽉 차가 주시면 안 되겠다. 터지기 일보 직전이야. 터지기 일보 직전이야.
터졌어. 터졌어.
터지기 일보. 우와, 게임 오버.
다시 시작. 모험모드에서 여기 메뉴.
네.
또 이거 2화 찍을 거니까 기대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안녕.
자.